안녕하세요. TV박서방입니다. 1년의 절반이 지나고 하반기에 접어드는 7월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여름과 가을, 겨울에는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상품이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TV박서방이 하반기 출시 예정 상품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참고로 이번 영상에서는 HG 이상의 건프라 신제품만 다루며 SD 등급을 포함한 기타 프라는 따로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또한 7월에 발매하는 신상품에 대해서는 7월 발매 일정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8월부터 12월까지 출시 예정인 건프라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월 발매 예정 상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HG 144분의 1 백일배우가 1600엔으로 발매됩니다. 지난 3월 신작 애니메이션 기동전사 건담 수성의 마녀 PV를 공개함과 동시에 주인공기인 에어리얼 건담을 포함해 신기체 두 종이 더 공개되었습니다. 백일배우는 수성의 마녀에서 전일담을 다루는 프롤로그에 등장하는 기체로 어떠한 방식으로 전투를 하고 누가 탑승하는지 등의 정보는 없지만 인상적인 색조합과 디자인으로 많은 이목을 받았는데요. 현재 공개되지 않은 추가 정보는 일본에서 진행하는 건담 넥스트 퓨처 링크드 유니버스에서 프롤로그를 공개한다고 하니 이때 백일배우에 대해 좀 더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부속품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HG 144분의 1 건담 루브리스가 1600엔으로 발매됩니다. 건담 루브리스 또한 프롤로그에 등장하는 기체로 백일배우와 같이 공개되었습니다. 루브리스는 주인공인 에어리얼 건담과 비슷한 외형을 가지고 있으며 색상은 화이트를 메인으로 하고 자주색에 가까운 색을 포인트로 하고 있는데요. 건담 루브리스 또한 백일배우와 마찬가지로 건담 넥스트 퓨처 링크드 유니버스에서 추가 정보가 공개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부속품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8월의 기대 상품이죠. RG 144분의 1 갓건담이 3,500엔으로 발매됩니다. 원래대로라면 6월 출시이지만 발매일이 밀려 8월에 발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RG 갓건담은 인체 구조를 참고하여 목에는 3축 가동 구조를 채용하고 다리에는 무릎을 굽히면 근육이 신축하는 것과 같은 RG 사상 최대의 가동을 추구해 다양한 역동적인 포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는 사진에서 보이는 것 같은 팔짱 낀 포즈를 하는데 파츠 교환 없이 가능하다는 것에 매우 놀랐습니다. 그리고 RG 갓건담은 확장 세트로 따로 발매할 예정이라고 하니 구매를 예정이신 분들은 미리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9월 발매 예정 상품입니다. HG 144분의 1 셴롱 건담이 1,500엔으로 발매됩니다. 평소 HG를 좋아하시고 신기동전기 건담 윙의 5인방을 수집하기를 갈망하던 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있을까요? 지난 하비 넥스트 페이지에서 셴롱 건담이 공개되어 많이들 반가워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셴롱 건담은 어깨의 슬라이드 기믹을 통해 가동 영역이 향상되어 자연스러운 포징이 가능하고, 대표 무장인 드래곤팽은 전개와 격납 상태의 재현이 가능하며 연장 파츠가 있어 길이를 늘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부속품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10월 발매 예정 상품입니다. HG 144분의 1 에어리얼 건담이 발매될 예정입니다. 지난 3월 신작 애니메이션 기동전사 건담 수성의 마녀 PV를 공개함과 동시에 수성의 마녀 공식 홈페이지에서 기동전사 건담 수성의 마녀의 주역기인 에어리얼 건담이 공개되었습니다. 기체의 디자인 전후면과 실사 이미지까지 공개가 되었고 10월에 출시를 할 예정이었지만 어째서인지 추가적인 정보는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마 발매까지 시간이 남아 좀 더 기다려보면 추가적인 신제품 안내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1월 발매 예정 상품입니다. MGEX 100분의 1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이 14,000엔으로 발매됩니다. 올해 최고의 기대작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상품입니다. 설명해야 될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 몇 가지만 추려보자면, 우선 건프라 사상 최대의 금속 표현을 구현하기 위해 내부 프레임에 copper gold, white gold, yellow gold 코팅까지 3종의 특수 가공과 2종의 메탈릭 성형, 그리고 etching seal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외부 무장에 가려 내부 프레임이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것을 염두에 red clear parts를 채용해 내부 프레임을 엿볼 수 있도록 했으며, 다리, 어깨, 발목 등의 연동 기믹과 dragoon, front skirt 등의 전개까지 있어 얼른 만나보고 싶은 제품 중 하나입니다. 부속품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반기에 출시하는 기대 건프라 상품을 알아보았는데요. 12월에는 아직까지 건프라 신상품이 발매된다는 정보는 없으며, 건프라 신제품 외에도 RG 가오가이거와 HG 144분의 1, 마징가제로, 인피니티즘 등 기대하고 계신 신상품들이 많을 텐데 추후에 기회가 되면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도 추가적인 신제품이 더 공개되고 발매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정보가 공개되면 따로 특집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2022년 하반기에 프라모델을 구매하기에 앞서 이번 영상을 통해 구매 계획을 세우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